안녕하세요. 일단 피부가 건조하니까 스킨케어 먼저 해주면서 시작을 합시다. 지금 시간이 새벽 2시예요. 근데 제가 왜 피곤한 시간에 원래 촬영을 절대 안 하거든요. 왜 카메라를 켰냐? 여러분, 제가 곧 있으면은 이런 영상을 찍은 지 1년이 돼요. 근데 드디어 인스타에서 저를 띄워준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막 팔로워도 좀 늘고 기분이 너무 좋은데 DM이 오는 것도 신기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스토리에 이 사진을 올린 적이 있어요. 이나의 makeup 영상이 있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. 메이크업이 너무 이쁘다고 그걸 찍으려고 바로 켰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장만했어요. 제 미국에 삼촌이 계시는데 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카메라에 연결하는 마이크가 난 지금 필요하다 그랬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마이크를 사주셨어요. 근데 음질이 좀 좋아졌나요? 삼촌 고마워. 아, 지금 쓰는 패드는 코스노리 패드. 제가 써본 패드 중에 제일 닥토했을 때 안 아픈 부드러운 패드입니다. 그리고 피부 따가운 것도 없고 제가 요즘에 피부가 건조하게 뒤집어져서 여기 눈도 되게 붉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좀 붓더라고요. 지금 건조해질 날씨도 아닌데 말이죠. 이놈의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꼬. 아, 그리고 제가 메가커피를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메가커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 약간 특유의 좀 탄맛 같은 맛이 싫다고. 저는 그 탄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되게 꼬숩꼬숩하잖아요. 자, 붙인 지 한 오늘은 10분 정도 붙여줬고요. 빡토를 해줄게요. 아니, 그래서 제 인스타가 갑자기 조회수 1만 찍기도 힘들었던 21만을 찍은 거예요. 진짜 열심히 한 보람이 있구나. 막 makeup 잘한다고 깔끔하게 잘한다고 칭찬을 해주시고 그 <laughs> 웃겼던 거는 약간 단아하면서 앙큼하다고. 뭔가 좀 단짠단짠의 느낌이겠죠? 자, 오늘은 제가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세럼을 요즘 잘 쓰고 있는 게 있는데 꽤나 많이 썼네요. 이 메이크프렘의 PR 인테카 속수분 앰플. 나 지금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정신 차려. 굉장히 앰플이 watery한 앰플이에요. 흡수를 시켜줄게요. 좀 여드름도 좀 가라앉게 해주고 좋더라고요. 수분 앰플이니까 이게 수분이 부족해서 피부가 자꾸 뜨고 각질 일어나고 건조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다가 간지러워서 긁고 또 빨개지고 피부 상하고 하여튼 그래서 수분을 좀 잡아주는 이 앰플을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크림을 발라줄게요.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나노 플러스인데 이런 젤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얘도 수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뭔가 좀 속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자기 전에는 좀 더 듬뿍 바르기도 하는데 makeup 할 거니까 적당히 발라주도록 할게요. 붙여서 부비부비하고 눌러요. 됐다. 이게 뭐야 이게. 미치겠어 정말. 아, 그리고 저 네일도 바꿨어요. 저는 셀프 네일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삐뚤빼뚤하죠? 이렇게 해주고 선크림 새벽이니까 귀찮으니까 패스. 그리고 이날 제가 쿠션을 썼는데 좀 피부를 글로우한 광택이 이쁘게 돌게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 잘 안 쓰긴 했어. 근데 뭔가 갑자기 어? 오늘은 얘다 하는 그게 있잖아요.